오늘의 요리, 자장컵라면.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즐겁고 행복한 요리 시간입니다. 오늘 선생님과 함께할 요리사님 나와주셨어요.
안녕하세요. 저는 이조성입니다.
네, 반가워요. 저는 요리사님과 요리할 이승현 선생님입니다. 오늘의 요리는 간단히 만들어 먹을 수 있는 컵라면입니다. 컵라면도 라면처럼 다양한 종류가 있어요. 국물이 있는 라면, 그리고 국물이 없이 비벼 먹는 라면, 여러 가지 맛을 내는 라면 등 종류가 아주 많아요. 오늘은 국물 없이 비벼 먹는 컵라면을 요리해 보겠습니다. 맛있는 짜장 컵라면을 만들기 위해 필요한 재료와 도구를 알아보겠습니다. 영상을 보고 있는 친구들도 사용할 재료와 도구의 이름을 잘 듣고 준비해주세요.
재료 소개.
주 재료입니다. 짜장 컵라면과 물 오백 밀리리터 한 병을 준비해주세요. 오늘 사용할 도구입니다. 전기포트를 준비해주세요. 젓가락과 타이머를 준비해주세요. 요리사님, 물을 어떤 방법으로 끓일 수 있을까요?
가스레인지요.
맞아요. 대부분 우리가 가스레인지를 사용하죠. 그런데 오늘은 조금 더 쉬운 방법으로 물을 끓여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주전자처럼 생긴 조리도구가 필요해요. 주전자처럼 생겼는데 전선도 있고 플러그도 있네요. 이 조리도구는 전기를 이용해서 물을 끓이는 주전자입니다. 주전자는 영어로 포트라고 해요. 그래서 이름이 전기포트입니다. 전기포트는 전기를 사용해 물을 끓여 차가운 물을 뜨겁게 만들어줘요. 그래서 차, 핫초코와 같이 따뜻한 음료를 만들거나 오늘처럼 맛있는 짜장 컵라면을 만들 때도 사용합니다. 하지만 전기포트를 사용할 때는 주의할 점이 있어요. 물을 뜨겁게 끓여주기 때문에 위험할 수 있겠죠.
네.
이따가 선생님과 천천히 조심하면서 같이 해보도록 해요.
네.
오늘 짜장 컵라면은 총 두 단계로 만들겠습니다. 첫 번째 재료 준비하기, 두 번째 조리하기. 이렇게 두 단계로 함께 만들겠습니다.
일 단계 재료 준비하기.
요리사님, 요리를 시작하기 전에 가장 먼저 무엇을 해야 할까요?
손을 씻어요.
맞아요. 손을 씻어야 해요. 영상을 보는 친구들도 지금 손을 깨끗하게 씻어주세요.
네.
비누로 손 씻기.
오늘 함께 요리해볼 짜장 컵라면입니다. 뚜껑 부분을 자세히 살펴볼게요. 뚜껑을 보면 뚜껑 종이가 이렇게 나와 있는 부분이 있어요. 이곳이 뚜껑 손잡이예요. 뚜껑 손잡이를 잡고 뚜껑을 열어줄 건데요. 종이로 된 뚜껑을 끝까지 다 분리해버리면 물을 따라버리거나 익히기 위해 데울 때 불편합니다. 손잡이 부분 양옆을 눈으로 따라가다 보면 작은 화살표가 보일 거예요. 이 표시는 컵라면의 뚜껑을 여기까지 열어야 한다는 뜻이에요. 그럼 화살표에 맞춰 뚜껑을 열어볼까요? 손잡이 부분을 살살 당겨서 화살표가 있는 부분까지 열어주세요. 아주 잘했어요. 자, 컵라면 안에 어떤 재료가 들어있는지 꺼내볼까요? 스프 두 개, 그리고 용기 안에 면이 들어있어요. 면은 컵라면 안에서 조리해주기 때문에 꺼내지 않겠습니다. 빨간색으로 되어 있는 스프를 먼저 만져볼까요? 요리사님, 느낌이 어때요?
딱딱해요.
맞아요. 작고 딱딱한 게 만져지죠? 여기에는 말린 양배추, 감자, 완두콩과 같은 야채가 들어있어요. 이 스프는 건더기 스프라고 한답니다. 요리사님, 갈색 스프는 어때요?
말랑말랑해요.
맞아요. 이 안에는 짜장 맛을 내주는 짜장 스프가 들어있어요. 짜장 컵라면 종류에 따라 액체로 된 짜장 스프 또는 가루로 된 짜장 스프가 들어있을 수 있어요. 오늘 만들어 볼 짜장 컵라면에는 액체로 된 짜장 스프가 들어있으니 액체로 된 짜장 스프로 맛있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짜장 컵라면과 같이 비벼 먹는 컵라면의 경우 건더기 스프는 뜨거운 물을 넣기 전에 넣어야 하고, 이 액체로 된 스프는 면이 다 익으면 물을 버리고 그 다음에 넣어줘야 해요. 영상을 보고 있는 친구들, 컵라면 용기 옆에 적혀있는 조리 방법을 살펴본 다음 조리를 시작해주세요. 헷갈리거나 도움이 필요한 상황이 생기면 선생님이나 부모님께 여쭤보시길 바랍니다.
이 단계 조리하기.
자, 이제 조리를 시작하겠습니다. 건더기 스프를 넣어주겠습니다. 한 손으로 건더기 스프 봉지의 윗부분을 잡고 안에 있는 재료들이 아래쪽으로 전부 모이도록 흔들어 주세요.
요리사님, 건더기가 아래쪽으로 잘 모여 있나요?
네.
스프 봉지 윗부분을 보면 화살표가 있어요. 봉지를 바르게 잡고 화살표를 따라서 가로로 길게 찢어서 봉지를 열어주세요. 건더기 스프를 바로 컵라면에 넣어줄게요. 뚜껑이 열린 틈 사이로 건더기 스프를 잘 넣어줍니다. 사용한 스프 껍질은 쓰레기통에 바로 버려주세요.
네.
다음으로는 이 전기포트를 사용해 물을 끓여주겠습니다. 전기포트에는 다양한 종류가 있는데요. 영상을 보는 친구들 중 전기포트가 이것과 다르게 생긴 것이 있을 거예요. 제품마다 사용하는 방법이 다를 수 있으니 부모님이나 선생님께 여쭤본 후 사용해주세요. 주전자처럼 생긴 건 전기포트, 밑에 있는 건 전원 받침대예요. 먼저 콘센트에 전원 받침대에 플러그를 꽂아주겠습니다. 그리고 한번 살펴볼게요. 오늘 사용하는 전기포트는 손잡이 위 버튼을 누르면 뚜껑이 열려요. 다른 전기포트를 사용하는 친구들은 뚜껑에 있는 버튼을 누르거나 잡아 올리면 뚜껑이 열린답니다. 그리고 전기포트에는 이렇게 숫자가 표시되어 있는데요. 이 숫자는 물을 얼만큼 넣었는지 양을 알 수 있도록 해줍니다. 요리사님, 손잡이 밑에 작은 버튼이 보여요?
네, 보여요.
이 버튼이 전원 버튼이에요. 전원 버튼을 누르면 물이 끓기 시작해요. 이때 전기포트 안에 아무것도 넣지 않고 작동시키면 안 돼요. 꼭 물을 넣은 다음 작동시켜주세요. 자, 이제 물을 끓여볼까요?
네.
손잡이에 있는 버튼을 눌러 뚜껑을 열어주세요. 이제 전기포트 안에 물을 넣어주겠습니다. 짜장 컵라면 한 개를 끓이기 위해서는 물 오백 밀리리터 한 병이 필요해요. 한 병을 다 넣겠습니다. 영상을 보고 있는 친구들, 병에 담긴 물이 아닌 집에 있는 정수기의 물을 사용한다면 종이컵에 정수기 물을 가득 채워 네 번 넣어주세요. 전기포트의 뚜껑을 닫고 손잡이 밑에 있는 전원 버튼을 눌러주세요. 전기포트에서 물이 끓는 동안에는 전기포트를 만지거나 연기가 나오는 입구에 손을 가까이 하면 안 돼요. 물이 충분히 끓으면 자동으로 전원이 꺼진답니다.
물이 다 끓었습니다. 이제 컵라면 안에 뜨거운 물을 부어 면을 익혀줄 건데요. 컵라면 안에는 물 넣는 양을 알려주는 선이 있어요. 그 선만큼 선생님이 먼저 물을 넣어주겠습니다. 전기포트가 뜨거울 수 있으니 조심해야 해요. 전기포트의 손잡이를 잡고 천천히 부어주세요. 자, 이제 컵라면의 뚜껑을 닫고 면을 사 분 동안 익혀주겠습니다. 만약 뚜껑이 자꾸 열린다면 집에 있는 접시로 뚜껑 전체를 덮어주세요. 그럼 뚜껑이 열리지 않아 면이 잘 익는답니다. 정확하게 사 분을 재기 위해 타이머를 사용해 주겠습니다. 사 분 동안 면이 잘 익도록 기다리겠습니다. 사 분이 다 되었으니 타이머는 끄고 전기포트의 플러그를 뽑아주겠습니다. 국물 없이 비벼먹는 짜장 컵라면이기 때문에 물은 버려줄 거예요. 물을 옆에 있는 이 그릇에 따라낼 텐데요. 뚜껑에 물을 따라내는 곳이 있어요. 여기 화살 표시가 있죠. 화살 표시가 있는 부분을 잡고 천천히 뜯어내주세요. 그럼 물을 버리는 구멍이 나온답니다. 물이 나오는 구멍의 반대 방향을 잡을 건데요. 지금 컵라면 용기가 아주 뜨겁기 때문에 조심해서 잡아야 해요. 엄지손가락으로 컵라면의 윗부분을 잡고 밑부분은 나머지 손가락으로 꽉 잡아주세요. 반대 손은 뚜껑이 열리지 않도록 뚜껑의 끝부분을 조심히 잡아주세요. 천천히 기울이면서 조심해서 물을 따라내주세요. 이렇게 구멍을 통해 물을 따라내면 면이 따라 나오지 않고 안전하게 물만 버릴 수 있답니다. 요리사님도 잘하셨네요. 면이 잘 익었는지 뚜껑을 끝까지 열어 다 확인해 볼까요?
네.
우와, 선생님의 면도 요리사님의 면도 충분히 익었네요. 익은 면 위에 짜장 소스를 넣어주겠습니다. 봉지 오른쪽 윗부분에 뜯는 곳이라고 적혀 있죠? 이 점선을 따라 뜯어줄 거예요. 그리고 봉지를 꾹꾹 눌러 짜장 소스를 모두 넣어주세요. 이제 젓가락을 사용해서 면과 소스가 잘 섞이도록 비벼주세요. 와, 맛있는 짜장 컵라면이 완성됐습니다. 요리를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사용한 도구들을 정리하는 것도 정말 중요해요. 이제 설거지와 쓰레기 정리를 해볼까요?
네.
요리사님, 오늘 선생님이랑 전기포트를 사용해서 짜장 컵라면을 만들어 봤는데 어땠어요? 어려운 점은 없었어요?
전기 보드가 어려웠어요.
아, 맞아요. 전기포트를 처음 보거나 사용해봤다면 어려울 수 있어요. 오늘 영상을 다시 한번 보면서 천천히 연습해보면 전기포트를 사용하는 것도 면을 익혀준 뜨거운 물을 버리는 것도 모두 잘 할 수 있을 거예요. 영상을 보는 친구들도 어렵지 않았나요? 다들 잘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한 번, 두 번 해보면 뭐든 잘할 수 있을 거예요. 그럼 오늘의 요리를 마치겠습니다. 안녕.